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서혜진 전도사입니다. 뜨거운 여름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단순히 열심히 믿어야지 하는 마음만으로 충분할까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잘 믿으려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꼭 필요합니다. 우리의 노력과 의지는 출발점일 수 있지만 결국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며 믿음을 자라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믿는 모든 믿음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행위로 얻게 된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값없이 선물로 주신 것이죠. 그러나 은혜를 받은 사람에게는 책임이 주어집니다. 그 책임은 은혜를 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삶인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기억하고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은혜 받은 자의 반응이자 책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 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은혜 받은 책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16장 35절에서 52절입니다. 그러므로 창녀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내 재산을 쏟아붓고 내 애인들과 내 모든 혐오스러운 우상들과 음란한 행동을 하면서 네 알몸을 드러냈기 때문에, 내 자식들의 피를 그들에게 주었기 때문에, 내가 사랑했던 남자건 미워했던 남자건 상관없이 내 모든 남자들을 내가 모을 것이다. 내가 그들을 사방에서 네게 모아다가 그들에게 네 알몸을 드러내 보게 할 것이다. 간음한 여자와 피를 흘리게 한 여자를 심판하듯 내가 너를 심판할 것이다. 내가 진노와 질투의 피를 흘리게 할 것이다. 내가 너를 그들의 손에 넘겨줄 것이니 그들이 네 작은 언덕들을 무너뜨리고 네 사당들을 부술 것이다. 그들은 네 옷을 벗기고 네 아름다운 장신구들을 가져가고 너를 벌거벗기고 알몸인 채로 버려둘 것이다. 그들은 무리를 데리고 와서 네게 돌을 던지고 칼로 너를 찌를 것이다. 그들은 네 집들을 불태우고 많은 여자들이 보는 앞에서 네게 심판을 내릴 것이다. 내가 너로 하여금 음란한 행동을 그만두게 할 것이니 내가 네 애인에게 더 이상 돈을 주지 않을 것이다.
그러고 나면 너에 대한 내 진노가 수그러들 것이고 내 질투가 내게서 떠날 것이다. 내가 잠잠하게 되고 더 이상 화를 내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네 어린 시절을 기억하지 못하고 이 모든 것들로 나를 분노하게 했기 때문에 내가 한 행동대로 내가 네 머리 위에 갚아줄 것이다. 그러면 내가 모든 혐오스러운 우상 섬기는 일들에 음행까지 더하지는 않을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속담을 인용하는 사람마다 너를 비꼬아 그 어머니의 그 딸이라고 말할 것이다. 너는 남편과 자식을 미워한 네 어머니의 딸이고 너는 남편들과 자식들을 싫어한 네 자매들의 동생이다. 너희 어머니는 헷 사람이고 너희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다. 네 언니는 딸들과 함께 북쪽에 살고 있는 사마리아이고 네 여동생은 딸들과 함께 남쪽에 살고 있는 소돔이다. 너는 그들의 행동을 따르거나 그들의 혐오스러운 일을 하는 것뿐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대수롭지 않은 듯 모든 행동에 있어서 그들보다 더 타락했다. 내가 단언하건대 네 여동생 소돔과 그 딸들도 너와 네 딸들이 한 것처럼은 하지 않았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이것이 네 여동생 소돔의 죄다. 그와 그 딸들에게는 교만함과 풍부한 식량과 안정된 번영이 있었다. 그들은 가난한 사람들과 궁핍한 사람들을 돕지 않았다. 그들은 교만해 내 앞에서 혐오스러운 짓들을 했다. 그리하여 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을 없애버렸다. 사마리아는 내 죄의 반밖에 죄를 짓지 않았다. 내가 그녀보다 혐오스러운 일들을 더 많이 했고 내가 행한 내 모든 혐오스러운 일들로 내가 내 자매들을 오히려 의로워 보이게 했다. 자매들을 위해서 내가 용서를 간청했으니 네 수치도 감당해내어라. 내가 그들보다 더 가증하고 그들이 너보다 더 의롭기 때문이다. 내가 내 자매들을 의롭게 했으니 부끄러운 줄 알고 네 수치를 감당하여라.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죄악을 지적하시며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버림 속에 있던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신부로 삼으셨지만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우상숭배와 음행을 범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은 언약을 저버린 예루살렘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들의 죄악을 드러내시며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예루살렘은 자신들이 믿고 의지했던 주변 강대국들에 의해 결국 처참히 무너질 것입니다. 본문 말씀 41절입니다. 그들은 네 집들을 불태우고 많은 여자들이 보는 앞에서 네게 심판을 내릴 것이다. 내가 너로 하여금 음란한 행동을 그만두게 할 것이니 내가 네 애인에게 더 이상 돈을 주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사방에서 대적을 모아 그 손에 예루살렘을 넘기고 죄의 터전을 불로 사르겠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이는 단순한 파괴가 아니라 더 이상 음행하지 못하도록 죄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죄에서 돌이키시기 위해 고통스러운 길을 택하십니다. 반복하여 짓는 죄를 우리 스스로 끊을 수 없다면 하나님이 심판을 통해 끊어주시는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죄는 우리의 영혼을 점점 메마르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킬 뿐만 아니라 영원한 죽음을 가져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떠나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이 하나님의 모든 인도하심에는 자비가 있고 우리를 바른 길로 돌아오게 하시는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44절에서 45절입니다. 속담을 인용하는 사람마다 너를 비꼬아 그 어머니의 그 딸이라고 말할 것이다. 너는 남편과 자식을 미워한 내 어머니의 딸이고 너는 남편들과 자식들을 싫어한 내 자매들의 동생이다. 너는 어머니 헷 사람이고 너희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죄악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주변 나라들과 비교하여 분명하게 드러내십니다. 먼저 어머니가 그러하면 딸도 그러하다라는 속담처럼 그들의 패역함이 이방 민족과 다를 바 없음을 말씀하십니다. 사마리아와 소돔을 이스라엘의 형제로 의인화해 예루살렘이 행한 죄악이 사마리아나 소돔보다 더 부패하다고 평가하시죠. 소돔이 행한 가증한 일들은 예루살렘이 행한 것의 절반도 되지 않는다고 예루살렘을 꾸짖으십니다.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이며 종교 혼합과 우상 숭배를 상징하는 도시입니다. 소돔은 창세기에 등장하는 도덕적인 타락의 도시이죠. 이러한 사마리아와 소돔보다 예루살렘의 죄악이 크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 우리는 예루살렘의 죄악이 얼마나 심각한 상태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의 죄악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의 죄악이 더욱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은혜 받은 자의 책임이 크기 때문이죠. 오늘 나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과거의 추억이 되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이 하나님은 거룩하심을 알고 우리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지 않도록 늘 깨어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지만 죄를 미워하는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할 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히 도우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모든 호흡과 걸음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는 인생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 받은 자의 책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 죄를 미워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의 인도함 받는 인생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